교수님의 대독이 있겠습니다. 여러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.
제가 작년 빼고 해마다 축사를 했었는데 작년에 외국에 가 있는 바람에 참석을 못했었습니다. 그래서 정명 원장님이 오늘 저에게 벌로서 다른 분의 축사를 <laughs> 대독하라고 하신 것 같아서 제가 응했습니다. 근데 내용을 보니까 제가 꼭 하고 싶은 말이네요. 그래서 즐겁게 대독해 드리겠습니다. 참고로 조금 전에 사상구 의원님께서 이야기했습니다. 김대식 의원과 앞에 축사하기로는 백종헌 의원이 둘 다 제 제자입니다. 한 사람은 고등학교 때 제자, 한 사람은 대학교 때 제자. 그러니까 그런 좋은 제자들을 제가 두 국회의원을 <laughs> 제자를 두고 있는 고신대 지금 교수가 아니고 명예교수입니다. 벌써 제대했습니다. 반갑습니다. 국민의힘 부산광역시당 위원장이자 남구 출신 박수영 의원입니다. 제18회 한국문화르네상스 송년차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한 해의 끝자락에서 소중한 분들과 함께 차를 나누고 이야기를 나눌 수 있어 참으로 기쁘고 뜻깊은 시간입니다. 첨단 과학과 기술이 일상에 깊이 스며든 이 시대에 차 한 잔의 여유는 더욱 소중합니다. 힘든 일상 속에서 한 잔의 차는 서로를 위로하고 격려하며 희망을 찾을 수 있는 특별한 매개차가 됩니다. 여러분의 차에 대한 열정과 사랑은 우리 전통 차 문화의 뿌리를 더욱 깊게 하고 희망의 불씨가 되어 건강하고 아름다운 사회로 나아가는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. 다가오는 새해에는 더 큰 도전과 기회 속에서 한국문화르네상스가 한층 더 발전하길 기대하며 차를 사랑하는 여러분이 서로의 꿈과 목표를 응원하며 함께 나아가는 길에 늘 따뜻한 온기가 함께 하길 바랍니다. 끝으로 오늘 이 자리를 마련해 주신 회장님을 비롯한 모든 분들께 깊이 감사드리며 여러분의 노력과 헌신이 더욱 빛을 발하길 기대합니다. 따뜻하고 평안한 연말 보내시고 새해에는 더 큰 기쁨과 행복이 함께 하시길 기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 2024년 12월 9일 국민의힘 부산광역시당 위원장 박수영 대독.
감사합니다.
참고로 제가 나온 김에 1부 마치고 바로 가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오늘은 2부까지 꼭 참석하세요. 제가 오늘 그 경매품으로 좀 사연이 있는 달마대사, 제가 기독교 교인인데 달마대사의 그 그림을 액자를 한 점 사연이 있는 겁니다. 그런 것을 한 점 가져왔기 때문에 꼭 참석하셔서 액자도 보시고 다른 것도 한번 구입하시면 좋겠습니다. 경매까지 꼭 참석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교수님의 르네상스의 애정을 듬뿍 볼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. 자, 다음.